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뭐야, 내가 밑이야? 이쪽이야? 오메! 자, 점프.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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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뭐야, 나갔어, 왜? 왜 나갔어? 저거 왜 나갔는데? 자, 점프. 자, 점프. 핵폭탄 어디 갔지? 잡았나? 밑에 있는 애들이, 아, 저 위쪽에 있는 애들이 좀, 그 위에 있는 거 마저 몰아줘야겠구나. 군단주 오만 개 많이 모으셨네. 비 안 나오죠, 잘. 그게 그나마 나오게끔 그 개편을 한 거라는데 그게 말이 돼? 아, 나도 그 작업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 피브이피 캐릭터 참 귀찮네. 뭔데 대점프는. <clears throat> 일단 예, 구십 레벨 그 스토리 미션에서 카밀라가 나오긴 나오, 나온다 해요. 예. 나오긴 나온대요, 카밀라는. 엄청나게 안 나오는 수준은 아니래요. 비가 좀 비, 비정상적으로 안 나온대요. 상, 상큼한 오늘님께서, 예, 하미리즈에 대해서 좀 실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나는 부품을 먹고 있어야지. 왜 이거 안 먹는 거야? Come on, 빨리 빨리 와. 튀어! 됐어. 자, 다시 몰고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잡으면 돼요. 여기 사냥터는. 여기 사냥터가 제일 재미있고 제일 쉽고 제일 단순하고 랭크도 잘 나오는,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 왜 이거 부품 안 먹어? 돈이 안 나와서, 별로 안 나와서 그런가? 뭐야, 벌, 벌써 갔네? 아, 독구름. 독구름 싫어. 오케이. 자, 점프. 오케이, 팔십이 레벨. 아, 오늘 팔십이까지 찍었네, 그래도. 네, 새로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터뜨리고. 아, 이거 쓸 필요 없는데. 아, 이런, 이런, 이런.
예, 그러니까 데릭 키우시는 분들이 좀 랭크가 좀 잘 나온대요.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 캐릭을 다 고레벨까지 키워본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견을 모아야 돼요, 의견을. 각자 주력으로 캐, 키우는 스킬들이 이제 스킬이랑 이제 뭐 이제 캐릭터랑 어떤지를 이제 의견을 모아봐야지. 어찌, 어찌됐건 간에 직접 키워본 사람이 가장 정확하지 않겠어요? 자, 점프. 됐어. 일단은 S를 만들었고 더블 S까지는 가능하겠네요. 자, 점프. 복세 터뜨리고. 일단은 하미리지 플레이하면서 가장 딜로스를 적게 없, 없애는 방법은 음, 일단은 스킬 쿨이 되면은 바로바로 써줘야 된다는 거. 근데 잘 안 돼. 생각보다. 세트템 옵션은 고정이에요. 예. 세트 아이템 옵션은 고정입니다. 다 똑같습니다. 그 아이템별로 이제 옵, 붙는 옵션이 랜덤이고요. 세트 아이템 옵션은 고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강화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은 어, 다른 게임하고는 다르게 방어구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방어구를 강화를 하면 대부분이 이제 방어력 뭐 체력 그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이제 방어력 부위에 따라서 이제 공격력이랑 힘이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모자라든가 상의가 올라가죠. 모자, 아, 장갑이 올라가는구나. 장갑이랑 이제 모자는 강화를 하면은 이제 힘이랑 공격력이 올라가죠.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만약에 공격력을 좀 이빠이 올리고 싶으시면은 무기 강화도 무기 강화지만은 모자나 이제 뭐 장갑 강화해도 올라갑니다.
아, 추업이 고정이라니까요. 각 파트? 각 파트는 각 파트별로 있는 그 방어구는 전부 다 그냥 뭐지? 랜덤 옵션 아닌가요? 세트, 세트 옵션이 이제 고정 옵션이고, 각 파트마다 기본 옵이랑 추업이 있다고요? 나는 추업만 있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다음 사냥터로 가보는 건 어때요?
어, 나갈게요.